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부장입니다. 지금 XRP를 들고 계신 분들 아니면 관심만 갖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에서는 왜 XRP가 선택받은 코인인지, 어떤 호재와 신호들이 누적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접근해야 여러분도 큰 돈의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지 하나하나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4위에 머물렀던 XRP가 드디어 테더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시가총액 3위, 다시 top3에 복귀한 것이죠. 시가총액은 1370억 달러를 기록하며 테더를 넘어서 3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런데 단순한 반등일까요? 아니면 진짜 상승 랠리 신호탄일까요? 이번 반등의 중심엔 다름 아닌 리플과 튠스의 글로벌 제휴 강화가 있었습니다. 싱가포르 기반의 대형 글로벌 결제 인프라 기업 튠스는 이번에 리플은 튠스와의 협력을 더욱 확대하면서 130개국 이상을 연결하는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 XRP를 본격적으로 투입했습니다. 이는 XRP의 실사용 확대로 직결되는 움직임입니다. 즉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실제 결제에 쓰이는 자산으로 변모한 것이죠. 이러한 기관과 기업들의 움직임에 테더를 넘어서 시가총액 1370억 달러라는 걸 기록하며 다시 3위를 탈환했다고 볼 수 있죠. 리플이 다시 10달러 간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는 절대 과장이 아니라고 보는데요. XRP 10달러 폭등 시나리오 열리나 연준 금리 인하, ETF 승인 운명의 순간이라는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걸 하나씩 짚어볼까요? 우선 첫 번째, 미국 연준이 조만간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기대감이 시장 전체를 움직이고 있어요. 금리가 내려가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돈이 다시 시장으로 들어옵니다. 특히 위험자산, 즉 암호화폐로요. 두 번째, ETF 승인 이슈인데요. 지금 리플 관련 ETF만 무려 16건 이상 SEC에 접수돼 있고 일부는 10월에 결정이 날 예정이에요. 만약 승인이 된다면 기관 자금이 공식적으로 XRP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현재 리플은 2.8달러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구간은 지금 움직이기 직전에 침묵 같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3달러만 돌파하면 바로 이제 5달러, 그리고 10달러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와요. 최근 트럼프 일가가 아메리칸 비트코인이라는 채굴 스타트업을 나스닥에 우회 상장시키고 첫날 주가가 한때 110% 넘게 상승했던 장면이 대표적인 예처럼 이번에는 트럼프 일가가 암호화폐 시장에 공격적으로 뛰어들면서 분명 리플 또한 극적인 반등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10달러까지가 아닌 100달러까지도 오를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는데 ETF 승인 가능성, 금리 인하 기대, 미국 OCC의 은행인가, 그리고 UN까지 리플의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지금 XRP 단순한 알트코인 하나로 볼 수 있을까요? 시장 진입, 유동성 확대, ETF 승인이라는 세 박자가 맞아떨어지면 정말로 역사적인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본 건 단순한 코인 시장 분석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여러분들은 빚을 지고 계신가요? 요즘에는 젊은 MZ분들이나 집안의 가장분들 대부분 빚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 빚을 지게 된 계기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아니면 빚을 탕감하기 위해 주식이나 코인 투자로 인해 생겼나요? 본전은 찾을 수 있겠지. 아니면 뉴스 기사나 유튜브나 쇼츠에 돌아다니는 단돈 몇만 원으로 시작해서 몇백 배 아닌 몇천 배 수익을 낸 사람들의 영상을 보고 나도 대박을 칠 거라고 생각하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지금부터 국내 어느 투자자의 수익 인증과 400만 원을 투자해서 616억 원을 번 꿈같은 일확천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핵심만 짚어서 자세하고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이 어떤가요? 과거 세네 번의 강세장에서 폭등 직전 나타났던 신호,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똑같은 신호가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은 언제나 똑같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과거 패턴처럼 상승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함정일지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다음날 다음 주면 너무 늦을 수도 있고 그때 투자를 했었더라면 후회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미 코인 시장의 투자 및 자금 흐름은 변하고 있고 특정 알트코인들은 벌써 조용히 거래량이 2배 이상으로 늘고 있습니다. 다음날 아니면 다음 주도 너무 늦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기관 및 고래 세력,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홀더분들, 만약 내가 100만 원으로 오늘 투자하면 5배가 될까요? 아니면 반토막이 날까요? 현재 시장에서도 과연 100배, 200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 수 있는데, 최근 몇 달 전부터 지금까지 코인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이 있다면 어떤 것일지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전 세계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산업이 무엇일까요? 바로 AI 산업입니다. AI 산업은 현재 모든 산업을 재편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검색, 금융, 의료, 심지어 코인 시장의 트레이딩 알고리즘까지 AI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불과 6개월 전만 해도 무시당하던 프로젝트들이 지금은 시총 10배, 20배, 30배를 찍고 있는 AI 기반 코인 산업이라는 거죠. AI 기반의 대표적인 코인으로 막시무스 코인은 누구나 다 아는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가 언급하고 있는 코인으로 500배라는 어마무시한 상승률을 보여주었고, 가상자산 거래소에 입성한 지 일주일 만에 200%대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빗썸 기준으로 3,700원대에 거래됐던 가격이 단 하루 만에 12,000원까지 치솟으며 222%를 뛴 수치를 보이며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바로 AI와 블록체인의 접목이 올해 코인 시장 업계 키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 대장주 코인, 모두가 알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주춤거리고 약세를 보이고 있을 때 AI 기반의 코인들은 짧으면 하루, 이틀, 아니면 단 일주일 만에도 어마어마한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몇백 배 아니면 몇천 배의 수익을 내고 싶어서 영상들을 찾아보면서 공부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시장의 흐름을 알고 준비된 사람에게만 쥐어질 수 있는 마지막일지도 모를 인생 역전의 기회가 있다면 바로 지금 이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AI 코인 중에서도 빅테크와 기업, 기관과 실질적으로 계약이 체결된 프로젝트 top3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정도 코인이라면 여러분들이 즐겨 마시는 커피 한 잔의 가격 단 5,000원으로도 충분히 인생 역전에 도전을 해볼 만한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마음 같아서는 우리 홀더분들을 위해 같이 공유하면서 무료로 정보를 제공하고 싶은데요. 유튜브 정책상 영상 공개는 제한이 많이 돼서 공개하기가 어렵고, 영상에서 코인명을 공개하게 되면 다른 업체 또는 나쁜 마음 먹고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유튜브 노란 딱지가 떡하니 붙여질 수도 있어 저의 소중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 후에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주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요. 간단한 설문조사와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 전화번호를 적어주시면 참여가 완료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은 절대 어떠한 금전 요구, 후원 전혀 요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